퇴직연금 계좌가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투자하시는 권유를 드리고 있고, 한 10년 이상 진짜 좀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분들한테는 제안을 드리고 있어요.
아,
이 상품이 지금 운영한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굉장히 오래된 상품인데 그만큼 굉장히 장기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상품이고요. 자산이 한 6천억 가까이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ETF이고, 10년 ETF를 보실 때는 꼭 이렇게 사이즈가 좀 큰 거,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좀 많은 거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구간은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방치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셨고요.
어.
네, 근데 너무 아깝잖아요. 수익의 기회가 있는데.
직장인분들이 많이 활용하는 퇴직연금 계좌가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채권 투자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즘에 그 직장인분들 만나보면요, 그 은퇴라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실제 저도 사실 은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다니는데 <laughs> 뭐 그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100세 시대는 맞잖아요.
아,
근데 이제 장수는 축복이지만 준비되지 않는 은퇴는 재앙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뭐 파이어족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유튜브 볼 때 파이어족 이런 거 되게 많이 보거든요. 예, 저도 직장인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그만큼 이제 안정적인 노후를 좀 위해서 투자를 좀 잘해야 되는 건 사실이고, 그래서 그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는 인식 자체는 그래도 사회적으로 많이 퍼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뭐 10K라고 많이 부르는데, 어쨌든 뭐 10억 이상의 퇴직연금을 갖고 퇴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미국은 근데 그런 분들이 뭐 특별하게 뭐 예를 들어서 연봉을 많이 받아서 그러냐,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 분들이거든요. 직장인 분들인데 어쨌든 그 퇴직연금의 운용을 잘 하시면서 그런 이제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가지고 은퇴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많이 전해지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저희는 연금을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특히 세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연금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퇴직연금을 의무적으로 이제 가입을 하셔야 되잖아요. 퇴직연금을 가입을 하셨을 때 DB형이 있고 DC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DB형은 이제 회사가 운용을 하는 거고, DC형은 이제 개인이 운용을 하는 건데, DC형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ETF로 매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DC형을 사실 최근에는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이건 회사의 제도에 따라 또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DC형 중에서 이제 ETF를 가지고, 아, 내가 직접 한번 나서 보겠어.
어,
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 DC형으로 ETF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정해져 있어요. 사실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비율 자체가 정해져 있어요. 물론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비율 자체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위험자산 한도가 70%, 그리고 안전자산 한도가 30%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70%는 주식형에 투자할 수가 있고요. 안전자산인 채권형 같은 경우에 30% 투자할 수가 있어요. 물론 안전자산은 100%까지 할 수 있어요.
아,
예, 그런데 이제 주식형을 70%까지 넘으면 안 된다. 이게 이제 정해진 룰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30%를 가지고 사실 예전에 채권 투자가 지금처럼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았을 때는 대부분 이거를 그냥 뭐 단기 자금 운용하시는 뭐 MMF나 이런 단기 채권형 펀드 이런 걸로 운용을 많이 하셨어요.
그렇죠.
예, 아니면 방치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셨고요.
어.
예, 근데 너무 아깝잖아요. 수익의 기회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최근에는 이제 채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장기적으로 이렇게 가져간다면은 세금 측면에서 유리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약간 좀 한 10년 이상 맘 편히 묻어둘 만한 채권형 ETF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제가 이 부분은 사실 좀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나의 자금 성격이 얼마나 가지고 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야 되는데, 퇴직을 사실 퇴직 시점이 얼마 남지 않으신 분들한테 10년 이거 하세요? 라고 하면 사실 너무 부담스럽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어찌됐든 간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단기채 위주로 지금 YTM이 높기 때문에, 금리 자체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하시는 권유를 드리고 있고, 자, 말씀하신 대로 한 10년 이상 진짜 좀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분들한테는 나 이 자금은 계속 끌고 갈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국고채 10년을 제안을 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저희 상품인데 KOSEF 국고채 10년 ETF, 뭐 시장에서 상장한 지도 굉장히 오래된 저희 키움투자자산운용의 나름의 시그니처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이 상품이 지금 운용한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굉장히 오래된 상품인데 그만큼 굉장히 장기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상품이고요. 일단 채권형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요, 이자를 준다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쿠폰금리만큼 금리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저희도 이 부분을 당연히 분배금 형태로 돌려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자본 차이까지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사실 10년 ETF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지금 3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자산이 한 6천억 가까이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ETF이고, 뭐 쿠폰도 나오고 어찌됐든 간에 계속해서 자본 차익에 대한 타이밍도 계속 가지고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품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ETF가 제가 이제 10년 만기의 채권들을 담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사실 시간이 지나면 계속 만기가 줄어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 이제 10년의 만기의 채권들을 계속 rebalancing해서 담고 있는 duration이 유지되는 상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장기채에 계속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계속해서 장기 채권들을 담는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개인 투자자분들이 요즘 그냥 일반 채권에 대해서 국고 10년에 직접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내 채권의 만기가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가격 변동성도 계속 줄어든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패시브한 상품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장기물에 투자하시고자 하시는 투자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상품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장기채 ETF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여러 뭐 운용사에서 다양한 상품이 나오는데 똑같은 뭐 10년물 상품도 있고요. 그래서 이 상품을 선택할 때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제 ETF 투자를 하실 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두 가지 정도 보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유동성과 이제 시가총액 뭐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주식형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주식형 ETF에 대한 호가를 제공하는 LP들이 활성화가 돼 있고, 뭐 가격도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덜하긴 한데, 채권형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 거를 조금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채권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식보다는 변동성이 좀 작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얼마에 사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국고채 10년이 사실은 지금은 이제 상품이 굉장히 많아지긴 했어요. 많아지긴 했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10년 넘게 지금 13년 정도 운용을 했는데, 이 나머지 상품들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예, 그 이유 자체가 국고채 10년이 시장이 그동안 시장에서 국고채 10년 채권 자체를 거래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하우가 좀 있어야 돼요.
아,
예, 근데 이제 감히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 키움투자자산운용은 사실 채권 운용 명가. 네, 물론 ETF의 명가도 희망하고 있습니다만, <laughs> 네, 채권 운용 명가로 시장에서 좀 명성이 나 있는데, 그만큼 이제 굉장히 오랜 노하우를 갖고 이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네네. 음,
그 유동성 부분은 채권형은 변동성이 조금 낮다 보니까 사실 이 호가가 넓으면 그만큼 이제 내가 사고자 하는 가격보다는 손실이 조금 날 수 있기 때문에 좀 호가가 붙어 있는, 그만큼 거래량이 좀 높은 ETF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더 하자면 이제 시가총액인데, 채권은 보통 시장에서 기관들이 매매할 때요, 100억 단위로 매매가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주식은 한 주에 뭐 비싼 것도 있지만은 뭐 10,000원, 20,000원도 있고 굉장히 가격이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채권 같은 경우에는 사실 100억 단위로 운용이 되다 보니까 펀드 사이즈가 작으면요, 설정 환매가 좀 빈번하게 일어날 때는 펀드에서 기타 비용이 좀 많이 발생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0년 ETF를 보실 때는 꼭 이렇게 사이즈가 좀 큰 거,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좀 많은 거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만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10년 ETF 중에서, 10년 채권 ETF 중에서 10년 채권 선물 ETF가 있어요. 네, 선물 ETF.
선물. 아, 네네.
사실은 이것도 이제 국고채 10년에 투자하는 동일한 효과이긴 해요. 효과이긴 한데, 근데 이제 선물이다 보니까 얘는 분배금이 없어요.
음,
예, 이자를 주지 않는 거거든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분배금이 없기 때문에 채권 투자의 어떤 효과인 이자 수치, 요거에 대한 이제 기대 효과가 좀 낮은 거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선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rebalancing을 해야 돼요.
음.
월물이 바뀌잖아요.
그쵸.
만기 오면. 예, 롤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롤오버 할 때마다 비용이 좀 발생을 해요.
롤오버라고 하죠, 그거. 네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기타 비용이 좀 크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근에는 이 선물형 ETF보다는 훨씬 더 현물형 ETF들이 유행을 하는 것 같고, 투자자분들도 이 현물형 ETF를 많이 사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네.
지난번 인터뷰 때 원유 ETF를 약간 기름값 뉴스를 보고 이렇게 투자하는 방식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좋은 반응을 보였는데, 채권형 ETF도 약간 이런 트레이딩하는 투자하는 그런 기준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사실 저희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할 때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려요. 이제 한꺼번에 다 사지 마시고요. 좀 나눠서 사세요. 사실 원유 ETF도 제가 그런 관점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앞선 금리 전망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data dependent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기사를 좀 보셔야 돼요. 뉴스를 좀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극 최근에는요, 미국의 물가 지표가 좀 높게 나왔어요. 네, 좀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떤 효과가 있었냐면요, 시장 금리가 좀 올랐어요.
아,
왜냐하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약간 약화가 됐거든요. 예, 이 기대감이라는 건 사실 인하가 안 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금리가 올라갈 거예요. 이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만큼의 뭐 인플레이션이 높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금리 인하가 뭐 횟수가 좀 줄어들 수 있을 것 같다, 아니면 시작 시점이 조금 늦어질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상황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구간은 채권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는 채권을 좀 매수를 하시는 게 좋아요. 매수를 하시는 게 좋고, 자, 이런 구간이 계속되다가 또 지표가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미국의 물가 지표가 시장의 예상치보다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러면 금리 인하가 당겨질 수 있다라는 시그널이거든요. 그러면은 뭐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 가지고 가셔도 좋을 것 같은데, 나 좀 시계를 좀 짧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좀 파시는 방법을 좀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 금리나 물가 지표들이, 그러면 물가 지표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안 좋게 나왔을 때, 사실 굉장히 아이러니하긴 해요. 뭐냐면 물가 지표가 조금 높게 나왔다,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의 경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시그널이 나온 거는 사실 주식시장에는 굉장히 좋은 호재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최근에는 금리의 방향성 때문에 다르게 반응을 하고 있는데, 예, 물가 지표나 고용지표가 시장 예상치보다 조금 안 좋다, 이럴 때는 매수를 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 이럴 때 분할해서 계속 매수를 하고 계시다가, 또 작년 12월에 사실 그런 시점이 왔었거든요.
그렇죠. 음,
파월 의장이 아, 이제는 금리 인하를 생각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라고 해서 시장금리가 급격하게 빠졌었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리가 빠지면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매도를 하셔서 수익 실현을 하시는 방법, 이런 방법들을 권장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생각보다 변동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히 적립식으로 이어가시는 투자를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을 직접 투자하시는 분도 좀 계시잖아요. 약간 그래서 개별 채권을 사는 것과 ETF를 통해서 투자하는 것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네. 뭐 제가 앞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ETF는 간접 투자 상품이다 보니까 안에 포트폴리오를 여러 종목을 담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소개드린 이제 KOSEF 국고채 10년 ETF만 하더라도 그 안에 채권은요, 10년 채권이지만은, 국고채 10년이지만은 세 종목이 들어가 있어요.
어.
예, 그래서 이 바스켓을 담아야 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의 분산 효과가 좀 있다라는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채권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좀 어려워요. 뭐 예를 들어서 국고채 23-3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일반 투자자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지는 않아요. 물론 MTS에 들어가시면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긴 하지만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단일 채권 종목을 매매하시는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만기가 계속해서 줄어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기대 수익은 국고채 10년에 맞춰져 있는데 이 만기가 계속 줄어들므로써 변동성이 계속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계속 rebalancing 되고 있는 이런 간접 투자 상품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한 가지 더 하면 채권 같은 경우에는 장외 거래가 되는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주식 같은 경우에는 장내 거래가 되다 보니까 특히 주식형 ETF는 iNAV를 기준으로 해서 가격이 나름대로 형성이 좀 돼 있잖아요. 그런데 채권 같은 경우에는 장외 거래다 보니까 수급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예를 들어서 내가 뉴스를 봤더니 어제보다 국고채 10년 금리가 뭐 10bp가 올랐습니다 라고 해서 가격이 그러면은 10bp가 올랐으니까 많이 떨어졌겠네 하고 MTS 들어가 보시면요, 생각보다 안 떨어져 있는 구간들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수급의 영향이거든요. 내가 떨어진 거, 그러니까 10bp만큼 올라서 가격이 떨어진 채권을 사고 싶은데 못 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장외거래니까 파는 사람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ETF로 투자하실 경우에는 ETF라는 거는 NAV와 iNAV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무조건 채권 매매를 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개별 채권을 투자하시는 장점도 있지만 이렇게 ETF로서 포트폴리오로 투자를 하시는 방법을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연금 계좌에서 ETF를 투자할 때 장점이 이제 세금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렇다면 노후자금 1억 원 정도를 가지고 퇴직연금 계좌에서 오늘 소개해 주신 채권형 ETF 사 모은다면은 세금 혜택을 한 얼마 정도 누릴 수 있을까요?
이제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의 소득 구간이나 뭐 그거에 따라서 다 다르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소득공제가 납입을 하기만 해도 소득공제가 돼요. 그래서 그 구간은 좀 다르지만 보통 13에서 16% 정도의 이제 소득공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퇴직연금을 꼭 활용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일단은 그리고 퇴직연금에서 매매를 하셨을 경우에 또 하나 장점이 뭐냐면요, 과세가 이연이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과세 이연이라는 말이 좀 어렵지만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냥 내가 여유자금으로 채권형 ETF를 매매를 하셔서 수익을 실현하시면요, 15.4%의 배당소득세를 원천징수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금을 떼고 이제 나머지 수익이 저의 수익이 되는 이런 과정인데, 퇴직연금을 통해서 투자를 하시게 되면요, 또는 개인연금을 통해서 투자를 하시게 되면요, 매도를 하더라도 세금을 떼질 않습니다. 예, 세금 안 떼고 일단 원금이 들어옵니다. 이 세금은 언제 떼냐면요, 나중에 내가 연금을 받을 때, 예, 연금소득세로 떼요.
수령할 때.
근데 연금소득세는요, 일반 배당소득세, 그러니까 저희가 ETF 매매할 때 내는 15.4%보다 훨씬 낮아요. 그래서 연금소득세는 보통 구간이나 뭐 나이에 따라 다르시지만 보통 3.3에서 5.5% 구간에서 과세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장기적으로 했을 경우에 내가 세금을 안 떼고 수익을 받고 나중에 연금소득세로서 좀 더 낮은 세율을 부과받기 때문에 뭐 월등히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금도 낮아지는 이런 효과가 있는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연금 투자 자체는 ETF로 저희가 꼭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기존에 이제 펀드들도 좋은 상품이 굉장히 많아요. 많지만은 ETF가 갖는 고유의 특징이 그런 거잖아요. 일단 빠른 환금성. 뭐 해외 주식형 같은 경우에도 매도하면 2영업일 후에 바로 돈이 들어오고, 예.
그렇죠.
게다가 과세 이연도 되고, 예, 거기 한 가지 더해서 이제 보수가 기본적으로 일반 펀드들보다는 조금 더 낮은 게 이제 사실이기 때문에 연금 투자는 ETF를 통해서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ETF 투자 자체도 연금 투자를 통해서 하시는 걸 굉장히 저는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금리 인하가 확실히 올해 시작된다라는 부분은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뭐 약간 지연될 수도 있고, 뭐 횟수가 좀 달라질 수도 있고, 하지만은 그런 관점에서 확실히 금리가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구간이라면은 이번 기회에 안정적으로 이 포트폴리오를 배분하고 퇴직연금 계좌로 또 장기적으로 약간 또 이렇게 자산을 쌓아가는 그런 현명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성인 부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